합니다. 아까 말씀 주신 대로 이런 기회가 저한테 두 번 다시 오지 않을 것도 제가 압니다. 그런데 이 어려운 이 과정에서 여러분들을 보고 우리 내빈 여러분들한테 이런 인사드릴 수 있는 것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는 것도 저에게는 가슴이 뭉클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 행사에 정말로 먼 데서 오셨습니다. 우리 오 대 박창규 시의회 의장님, 그리고 칠 대 우리 십오 조 십육 조를 다루었던 정창일 예산결산 특별위원장님까지 먼 데서 와주셨습니다. 제가 이 은혜를 어떻게 갚아야 될지, 정말로 어떻게 해야 될지 염려스럽기도 합니다. 그리고 우리 부평을 당협위원장 강창규 위원장님, 제가 어떻게 이 은혜를 갚아야 될지 여러분들도 우리 강창규 위원장님 정말로 이해를 해 주셔야 되고 정말 어렵기도 합니다. 그래도 이 난국을 그래도 굳건하게 지금 헤쳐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강창규 위원장님 정말 고맙다는 말씀 드리고, 또 우리 단소학 전 조합장님, 사실 부평에서는 단소학이라고 이름 석자 갖다 붙이면은 사실 통하지 않는 데가 사실은 없습니다. 우리 단소학 조합장님 정말 고맙다는 말씀 드리고, 우리 다들 뭐 어려운 그 내빈들이고 저를 도와주시고 지금까지 키워주셨는데 다 똑같이 자축하는 의미에서 네 분을 포함해서 우리 다 같이 박수 한번 치시는 걸로. 예, 정말로 감사합니다. 정말로 감사합니다. 제가 드릴 말씀이 뭐가 있겠습니까? 지금 청천동에 사십사 년째 지금 제가 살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사십사 년째 살면서 이십이 년을 제가 지금 현재 이 자리를 지켜왔습니다. 이건 제가 지켜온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께서 지켜주셨습니다. 여러분들이 지켜주시지 않았으면 제가 어떻게 이 자리를 마을금고 이사장부터 여기까지 왔겠습니까? 어떻게 제가 이 지역을 떠나겠습니까? 저는 제이의 고향이라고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제 고향입니다. 여기서 사십사 년째 지금 살고 있는 것 같은데 정말로 우리 지역 주민들 상복동, 청천동 잊을 수가 없죠. 떠날 수가 없죠. 정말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우리 강창규 위원장님께서 아까도 말씀을 주셨는데 여기 좌측에 보면은 사실 시의원 두 번 하고 구의원 한 번 하면서 뭐 이런저런 뭐 일도 있었지만 대표적인 사업으로 제가 추진했던 사업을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이것도 제가 한 것이 아닙니다. 아까 이 원장님 말씀하셨듯이 우리 사만 오천 명이 지지해 주셨고 서명해 주셨고 심지어 하기 싫은 분들도 없었잖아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이 난국을 뚫고 지금 지하철이 다니고 산이 뚫리고 산이 생태 통로가 만들어지고 이런저런 모든 일들이 여러분들 손, 여러분들 입에서 여론부터 실제 행동까지 만들어진 작품들입니다. 저는 이 원장님이나 우리는 심부름을 했을 뿐이고 이거를 어떻게 하면 하더라도 빨리 완성하고자 하는데 앞장을 섰던 것 뿐입니다. 이 공은 제가 한 일이 아니고 우리 상복동 청천동 주민 여러분들께서 만들어낸 작품들입니다. 이것도 얼마나 고마운 일입니까? 이거 하나하나 설명을 다 드리지는 못하지만 지금 칠 호선 연장 이게 어떠했습니까? 이거 지금 대단한 거 아닙니까? 제가 추진했던 거는 성남역까지가 아니었고 상곡역까지였습니다. 상곡역까지였는데 성남동역은 이학재 국회의원님께서 마무리를 하신 겁니다. 마무리를. 이거를 여러분들께서 하셨다라고 하는 자부심을 가지셔야 됩니다. 지하철 이용 한번 해보십시오. 얼마나 편리한지요. 그리고 생태 통로 세일고등학교 위에 원래 그게 잘려가지고 토끼 한 마리가 이쪽 저쪽을 못 갔어요. 토끼 한 마리가. 이거를 생태 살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 차원에서 그때 강창규 의원장님께서 같이 의원, 의정 활동을 하실 때입니다. 박창규 의장님이 의장 하실 때 망치로 통과시켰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루어졌던 겁니다. 그렇게 해서 마무리가 됐던 거고, 교육문화회관 원래 이게 교육청 땅이에요. 교육청 땅을 제가 우연한 기회에 부동산에서 저 넓은 땅에 왜 저래 조기 축구만 하고 있냐. 부동산에서 등기부 등본을 떼보니까 소유자가 교육청이라 그래서 부동산에서 제가 가만히 있다가 교육청에 가가지고 부교육감하고 국장님들 두 분하고 모셔다 놓고 설명을 좀 하셔라. 이해가 가게끔. 원래 북부교육지원청을 여기에다가 지으려고 했었어요. 그래서 이 땅을 사가지고 이 땅을 사놓고 준비하다가 딴 건물이 나오니까 그걸 샀어. 이거는 엄청난 교육청에서 실, 그 관공서에서 실수를 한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왕 이렇게 된 거 지역에 환원을 해라. 교육청에서 땅 투기하는 사업장도 아니고 이걸 지역에 하는 것도 환원을 하는 것도 교육청에서 얼마나 좋은 일을 하시느냐. 삼 년 정, 삼 년 동안 밀고 땡기고 교육청에서 판다 못 판다 판다 못 판다 추진한 끝에 이렇게 지금 이게 완성이 되었던 겁니다. 이것도 횟수로 따지면 한 팔 년 걸렸어요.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거고, 재개발 일 년, 일 년, 일 년, 이, 어, 일 년 조금 넘어가면은 아마 만 세대 이상이 여기 입주가 될 것 같아요. 아, 일 년, 이 년 내로. 그러면은 지금 현재 우리가 청천동, 산곡동 살 때 부평역에서 택시 타고 백마장 간다 그러고 청천동 간다 그러면 다 뭐 이상하게 말씀들 하셨잖아요. 택시 기사님들부터. 이제는 우리가 부평에서 완전히 신도시급으로 청천동, 산곡동 산다고 그러면은 옛날에 그런 말씀들은 안 하십니다. 지금은 다 부잣집, 부촌으로 생각을 하고 계시죠. 지금 미니 신도시가 지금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또 칠 년 후에 되면은 또 만 세대 정도가 또 들어와요. 그런데 지금 현재 우리 주위에는 도로는 하나도 확장된 게 신설된 게 없습니다. 지금도 걸어서 아침 저녁 러시아워에 걸어서 오 분 거리에 승용차로 가지고 가면 이십 분 걸립니다. 이 년 후에는 한 시간 걸린다고 봐야 돼요. 차는 아예 산곡동 청천동에 차는 가지고 다닐 수가 없는 시대가 육 년, 칠 년 후에는 바로 옵니다. 지금 현재 부평구나 인천시에서 신설 도시계획 도로 전혀 없습니다. 전혀 없어요. 안상수 시장님 있을 때 이걸 추진을 하다가 우리가 떨어지는 바람에 추진을 못했는데 지금 현재 산곡동 청천동은 미니 신도시급으로 발전은 되었는데 교통이 문제라 해가지고 이거를 여러분들하고 제가 만약에 당선되었을 때 이거를 제일 순위로 고민을 해야 될 일이 도로 문제입니다.
도로 문제. 하여튼 요것도 추진을 제가 할 것이고, 장곡의 도로 지금 미군 부대가 공원화 사업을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언제부터 추진을 한 겁니까? 지금도 아직까지 지지부진하고 있어요. 이제 우리가 팔 대 의회가 구성이 되고 시장이 바뀌는 걸로 밖에서 분위기는 이해들을 하고 있더라고요. 제가 이런 어떤 말을 드리면은 말씀을 드리게 되면은 선거법하고 관련될까 싶어서 조바심이 앞서 있기 때문에 말은 조심을 하겠습니다만, 미군 부대 조기 공원을 완공을 해야만 장곡의 도로가 주한장로교회하고 연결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미군 부대 공원을 빨리 추진하겠다라고 하는 말씀도 아울러 드리고, 그리고 이제 청천농장이 사실은 준공업 지역으로 지정이 돼가지고 공장들이 옛날에 양계장 하던 집들이 공장으로 지금 바뀌어, 바뀌어가지고 무허가 공장들도 많고 지금은 뭐 새로 이제 지어가지고 이제 신축 공장들도 많이 생기고는 있는데, 여기도 사실은 대단히 어려운 동네라고 우리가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시의원 할 때 도시 도로 계획을 완전히 국토부에까지 확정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청천농장도 지금 준공업 지역으로 활성화가 되어가고 있는데 일부 또 주거지역으로 또 여론들이 형성되고도 있습니다. 이거는 저 혼자 하는 일은 아니고 이거가 됐든 저거가 됐든 주민 여론을 우선해서 추진을 하겠다라고 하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올해 사업으로 제가 이제 만약에 시의원이 당선이 되었을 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장곡의 도로도 완공을 해야 되고 공원도 빨리 완공을 해야 되고, 제가 가장 시급한 게 도로 신설이 되어야 되고, 그리고 지금 우리 지역 주민들이 가장 염려하고 기대를 하고 있는 땅이 바로 이 공병부대 땅. 이것도 지금 이런저런 여론은 굉장히 분분하게 많이 형성되고 있기는 합니다. 그런데 결정된 거는 아직까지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이제 주민 여론에 의하면은 뭐 홈쇼핑 내지는 백화점 뭐 이런 말씀들을 하시는데 아직까지 결정된 거는 없고, 현직이 아니다 보니까 이걸 제가 전면에 나서서 정리할 수 있는 입장이 안 돼요. 그래서 이제 만약에 정말로 기회가 주어진다면 제가 전면에서 주민 여러분들하고 일일이 만나가지고 대화하고 결, 결정체를 찾아가지고 주민 여러분들이 원하는 걸로 추진을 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 지역에 학교가 열네 개 정도가 있어요. 청소년 학생들 쉼터가 없습니다. 청소년 학생들. 학교는 그렇게 많은데 이거를 꼭 지금도 제가 추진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는 제가 공약을 준비하는 거는 사실 많습니다. 그리고 할 수 있는 일들입니다. 저 혼자 할 수 있는 일들이 아니고 여러분들께서 협조를 해주시면은 다 할 수 있는 일들입니다. 여러분들께서 협조가 안 되면은 할 수 있는 일들이 또 별로 없습니다. 공무원들이 할 수 있는 거는 자기들 잣대로 이야기하는 거고, 우리가 이야기하는 거는 우리 지역 주민들 편의상, 우리 지역 주민들 편의로 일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필요하다라고 하는 말씀 드리고, 지금 유아교육 그 학생들이 삼 세, 사 세 유아교육이 지금 사실 돈을 내고 어린이집 유치원을 다니고 있습니다. 이거 무료로 공부할 수 있도록 어린이집 유치원에 다닐 수 있도록 추진을 제가 분명히 약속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게 삼, 사 세 유아교육이 무료로 이제 운영이 되게 되면은 일단 출산 장려에 그게 엄청나게 도움이 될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대한민국의 애국자가 지금 애기 많이 낳는 부부들이 제일 애국자라고 하지 않습니까? 여건이 안 되기 때문에 자꾸 출산율이 줄어가지고 우리나라 국민, 우리나라 국민들 숫자가 자꾸 줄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역시 제가 추진을 할 겁니다. 그리고 돌봄 교실 지원을 확대하는 것도 추진을 할 겁니다. 지금 유치원, 초등학교 돌봄 그 지금 시행을 하고 있는데 이게 턱없이 예산도 부족하고 그 엄마들께서 직장을 다니시면서 나름대로의 그 불만도 여론도 굉장히 많다고 하는 얘기를 직접도 들었지만 간접적으로도 많이 들었습니다. 이것도 제가 적극 추진을 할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집집마다 보면은 반려동물, 개, 애견을 많이 키우고 있어요. 그런데 애견 놀이터가 없습니다. 애견 공원이라고 표현을 할까요? 애견 놀이터. 그리고 지금 또 개가 뭐 또 죽는 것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처치하는데 지금 굉장히 애를 먹고 있어요. 인천 전체에 지금 개 화장장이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개 화장장도 제가 적극 추진을 해서 인천시에 한 개가 될지 열 개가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지역 주민들하고 협의하고 합의해서 하겠다라 추진을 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시설 현대화도 앞당기는 걸로 추진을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교육 수준이 제가 시의원을 할 때 교육 수준이 가장 낮았어요. 전국에서 가장 낮았는데 지금 현재는 제가 현직이 아니기 때문에 잘은 모르겠습니다만 그렇게 올라갔다라고 하는 얘기를 제가 듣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교육 수준도 두 단계, 세 단계 정도 업그레이드를 시켜서 수준을 높여서 인천 교육 수준을 올려놓는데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도 아울러 드리겠습니다. 이쯤에서 제가 했던 일들, 하고자 하는 일들, 물론 다 말씀드리지는 못했지만 어떻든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 드리고 마지막 기회라는 말씀 드리고 만에 하나 당선된다면 정말로 산곡동 청천동에서 최만용이가 뼈가 부서지도록 일을 하고 갔다라는 말씀을 꼭 누가 되지 않도록 남기고 열심히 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무튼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더운 날씨, 오늘은 또 더 덥네요. 더운 날씨에 장시간 뭐 또 말씀 드리고 앉아서 또 경청해 주신 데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우리 여기 계시는 네 분들 포함해가지고 우리 전부가 우리 산곡동, 청천동, 더 나아가서 부평, 인천, 마지막에 가면은 우리가 여기서 하는 조그마한 일들이 마지막은 대한민국을 애국하는 길이 아니겠습니까? 대한민국을 위해서 저도 인사 마무리하고 꼭 당선될 걸로 저도 뭐 발바닥에 부럽터도록 하여튼 발품 팔아서 기대를 기대에 부응하는 의원이 되겠다는 말씀도 드리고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을 다시 한번 드리면서 우리 큰 박수로 대한민국을 애국하는 큰 박수로 박수 한번 치면서 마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추진하겠습니다.